딸기요. 네? 작년에 저 이빠 갔는데.
작년에?
네. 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많아?
비 와요.
자기야, 자기야.
아, 나도 이거 사야겠다.
나 올리려고 그러고 있었는데.
눈이 부어서.
아, 동영상이야?
응, 동영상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어? 유튜브?
어.
<laughs> 둘이 찍어.
<laughs> 왜? 유튜브 싫어요?
아니야, 찍어도 돼.
안녕.
비와.
안녕. 오랜만이야. 귀찮아? 비 와서? 너도 귀찮아? 많이 컸네. 응? 안녕하세요.
간장이요? 네.
이게 뭐라고요? 메밀. 보글보글 끓을 때 찍어야지.
안 된다. <laughs> 스커트 안 된다. 이거 운동 되는 것 같아. 진짜 발목 땡겨.
응, 재밌던데? 어제 혼자 했는데. 눈 온다. 상관없어요, 저 아무데나. 이제 밤새 눈으로 바뀌면 내일은 보드 타기 좋을 것 같아요. 날씨 엄청 좋아. 여기 위에는 눈이 내렸어요. 저도 완전 얼었어. 어디가 눈이에요? <laughs> 어디가 코야? 아, 이게 눈이고 이게 코인데 지금 머리가 <laughs>
이게 눈인가 봐. 이게 코고. 지금 나무로 목도리 해줬어.
스타트.
<laughs> 너무너무 추워요. 그래서 뜨거운 물에
물미역.
시작.
2주년 축하합니다. 2주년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2주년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어디가?
안녕히 계세요.
네, 여기가 찌그러져서 하나가.
안녕. <laughs>
옛날에 옛날에 송치섭인가.
아이고, 언니 지금 이래?
안 해. 오늘 원래 오빠였는데 도망갔어.
응. <laughs> 우와, 엄청 좋다.
뭐 마실 거야?
안녕하세요.
나 다이어리 한 번도 다 써본 적 없는데.
나도.
한 2달? 오래 쓰면 2달 정도?
두 장? 세 장? 와! 맛있겠다.
투썸은 블랙 그라운드, 아로마 노트 두 가지 원두가 있는데 블랙 그라운드는 좀 쓰고 풍부한 맛, 그리고 아로마 노트는 부드럽고 좀 산미가 살짝 있는데 과일 먹는 듯한 그런 라떼류에는 아로마 노트가 훨씬 맛있어.
응. 응. 좀.
부드럽고 끝맛이 그 텁텁한 맛이 하나도 없어. 먹고 났는데 뭔가 커피 마셨을 때 먹고 나서 양치하고 싶은 그 맛이 없어. 아로마 노트. 여러분, 아로마 노트 추천!
이 영상도 귀엽다고.
지효 똑같이 생겼지?
나는 아직 이리 와.
야, 옆에 끼어드니까 볼이 막 이만큼 되는데?
광각이잖아.
광각이라서 내 볼이 <laughs> 이만큼 있어. 공기계 하나 사서 쓰려고.
SE.
SE.
진짜 나는 사진을 찍지 않겠다.
눈, 코, 입, 요 양쪽에 요거.
귀.
맞아, 귀. 반전. 봐봐. 누구게?
엄마.
자기. 지효야. 지효, 지효.
엄마는 안 그랬어?
엄마도 똑같아서 찍을 필요가 없었지.
어. <laughs> 우와. 애기들 엄청 신기했겠다.
근데 지효는 무서워해.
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, 표정이.
무서워해.
무섭지?
만지지 못해.
근데 막 10일에 이사 간다고?
뭐 맞아요, 버드 소리.
빠이빠이. 짠. 근데 왜 이렇게 노래가 빨리 감기 가는 것 같지?
여기 붙입니다.
가운데가 아니에요.
여기다 붙여? 여기? 여기?
만약 거기다 했는데 안 떨어지면 어떡하지 진짜?
여기?
네.
여기다 붙인다?
이 노란색 페인트 직접 칠하신 거예요?
아니요. 이거 제가 고르고 여기 목공 해주시는.
짠.
짠! 이걸로 확 산다, 그지?
네. 내 눈이 노랑인 게 이쁜 것 같아.
아, 근데 되게 쪼만하네, 확실히.
안전운행하세요.
이것도.
1,000원. 아, 2,000원.
여기요.
봉지에 좀 넣어줄게.
네.
이렇게 팔아주면 항상 고마운 거야. 예.
<laughs>
어이, 그럼.
많이 파세요.
예, 고맙.
바랍니다. Please watch your step.
사실 이날 셀프 카메라로 말하면서 찍었던 게 녹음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더빙을 할까 했는데 제가 뭐라고 <laughs> 했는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냥 설명 드릴게요. 사실 저도 연탄 봉사가 처음이었는데 친구가 하자고 해서 그냥 얼떨결에 하게 된 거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<laughs> 마산에서 올라오는 친구였는데 아침에 기차를 놓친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아마 봉사가 끝나고야 도착할 것 같다고 말했고, 그리고 날씨가 되게 추웠거든요, 이날. 그래서 추운데 연탄 없어서 추위에 떨면서 지내시는 분들 생각하면 이 정도 추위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런 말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동해야 돼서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했었고, 저도 나레이션을 처음 넣어보는 건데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유튜브 아시죠?
네.
진짜 봤어요.
보셨어요?
네, 제가 그 셀럽인 계정 담당이어가지고 팔로잉 하면서 아이디 다 찾았거든요.
진짜요? 네. 정말요? <laughs>
증평 갔다 오신 거 맞죠?
네.
네, 저 청주 사람이어가지고 증평 또 알아가지고.
아, 진짜요? 가깝잖아요, 청주랑.
맞아요. 너무 너무 재밌게 봤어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증평 가보셨어요?
네, 증평 저 뭐 군부대나 이런 데도 있어가지고 몇 번 갔죠.
네. 네.
가까워서 텐트 치는 거 너무 웃겨가지고 재밌게 봤어요.
<laughs> 구나. 신기하네요.
뭔가 내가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약간 표출하는 그런 것들의 하나가 또 유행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서.
간단하게 사진들 다 하신 분들은 이쪽에 좌측, 우측으로 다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1조에서 6조분은 좌측.
커피 한 잔씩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이리 오세요.
마스크 벗는 게
빠르죠?
네.
<laughs> 네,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.
안 추워서?
아침에 추웠는데 지금 좀
지금 움직여가지고.
알겠어.
와.
아진씨, 맛있어요? 봉사 안 하고 먹는 죽 맛있어요? <laughs>